안녕하세요. 들살이 민들레 방향이입니다. 이번 겨울에는 저희 집에 공사를 하게 되어서 2월 달임에도 불구하고 나무를 캐야 되었어요. 근데 여기는 산골이라 너무너무 춥고 나무들 땅이 얼어서 이 나무를 옮겨서 살지 않을 것 같아요. 지금 2월 초이기 때문에 어떻게 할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물에다가 이제 물꽂이를 해서 살려서 3월 말쯤에 바깥으로 옮겨 심기로 했어요. 나무들이 갑목 정도는 강전지를 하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서 일단 수종은 살리기로 했어요. 그렇게 해서 몇 종류를 지금 패서 씻어서 물꽂이를 해 두었다가 싹이 물꽂이에 싹이 날 거예요. 아마 싹이 나면 그것을 바깥으로 옮겨 심는 그런 방법으로 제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갑작스레 공사를 하게 되어서 나무를 캐서 옮길 때 1월 달이나 2월 달은 사실 살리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바깥에서, 저희 여기 산골은 다른 데보다 5도 더 추워요. 정말 춥거든요. 얼음이 꽝꽝 어니까 요 문제를 저는 물꽂이로, 그리고 방 안에 들려야 하니까 저희 집은 방 안이 아파트가 아니라 베란다가 이렇게 크게 있는 것이 아니라서 뭐 마땅히 둘 곳이 잘 없어요. 저희 사는 곳은 바깥이 많지 안은 좁거든요. 안에 이런 나무들 다 넣을 수가 없어서 강전지를 해서 수종을 이렇게 없애지 않고 비상사태잖아요. 그래서 밖에서 이걸 두면 얼어 죽을 것이니까 어쨌든 없애지 않는 방법에서 살릴 수 있는 방법을 한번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급하게 이런 공사를 하게 된 산골에 계신 분이나 갑작스럽게 나무를 패서 버리기는 너무 아까울 때 이 방법을 한번 써보세요. 제가 이걸 한번 캐서 씻어서 물꽂이로 집에 두었다가 다시 3월 말에 심는 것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집공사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물꽂이 하는 방법부터 화분 하나를 가지고 먼저 설명을 하겠습니다. 한번 들어봐 주세요.
Yes.
화분에 심겨져 있거나 밖에 있는 이런 식물들을 이제 겨울에 제가 촉을 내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지금 정리를 해와서 왔는데요. 이름 보면 이렇게 새싹이 나고 있잖아요. 그럼 조금 묵은데 이런 것들은 다 이렇게 정리를 싹싹 하고, 그리고 긴 거는 잘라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집안에 넣어두고 정리를 해서 깨끗이 씻어야 돼요. 이물질이 없도록. 그럼 이런 식으로 다 하면 여기 하나하나가 새로 싹이 다 날 거예요. 그러면 이것들을 전부 지금 보이죠? 이 촉도로 긴 거 이런 건 찌끄럽게 다 빼두셔야 병이 잘 안 하더라고요. 보니까 깨끗이 씻어서 예쁘게 다시 촉을 많이 내어서 여러 포기로 만들어서 내년에 밖에 낼 거예요. 이게 지금 화분 한 개 제가 흙 다 틀고 가져온 거거든요. 근데 한 개가 지금 보세요. 촉이 엄청나게 많아져요. 지금 한 20촉이 넘어 보여요. 그래서 여기 깨끗하게 정리를 해 주시는 게 관건입니다. 그 다음에 화분에 한번 담아 볼게요. 잠깐만 기다려 주세요. 뭐 끊어주세요. <laughs> 끊어달라는 거지. 잠깐만. 아까부터 신호를 줘도 그만 보고 있어요. 이렇게 정리가 되면 그 다음에 우리가 물꽂이로 해서 이거 겨울을 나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보통 물꽂이 하시면 모르시는 분들 보니까 아, 여기 있으면 이런 식으로 있을 때 잘라 주셔야 돼요. 잘라주시고 이렇게 꼽아놨는데 보통 이렇게 턱 놔두시잖아요. 그러면 얘가 이 부분이 썩어요. 물을 이렇게 부어버리고, 보통 이 물이 흙이라 생각하시면, 자, 흙이 어디에 닿아야 돼요? 자세히 보시면 요까지만 흙이 들어가야 되죠. 물이 거기까지만 있어야 돼요. 흙이 있어야 될 부분까지. 그래서 얘를 이렇게 하나만 보기 싫죠. 그래서 얘는 제가 꽃다발을 만든다 생각하고 이렇게 어느 쪽으로 뻗으면 좋을까 생각을 쭉 하셔가지고 조금 예쁘다 싶은 만큼 이렇게 조금 많이 해서 요게는 내가 이만큼 꼽아야 되겠다 이런 기준이 있죠.
보셔가지고, 그리고 유리병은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그런 식으로 해서 얘를 이렇게 두셔야 됩니다. 지금 물이 많죠? 우리가 보통 밭에 심었을 때 이거보다 조금 더 적어야 되죠. 요만큼 해서. 안 그러면 썩습니다. 밭에 물이 흙이 들어간 만큼 들어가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게 만약에 물이 없어지면 조금 더 하고, 이게 조금만 더 저점 위로 올라오면 썩습니다. 이렇게 두면 내년 봄에 얘가 더 뿌리가 활성화됐을 때 다시 화분이나 바깥에 내다 심으면 됩니다. 지금 얘를 밖에 두면 다 얼잖아요. 근데 얼지 않고 집 안에 방이나 이렇게 따뜻한 곳에 둬서 살리는 방법입니다. 공기 중에 자기 엄마에서 이렇게 뿌리가 나오고 있죠. 내년에 얘가 또 하나의 새 생명이 될 거예요. 요 잎에서 다시 키운 거죠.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런 애들을 이렇게 탁 여기도 맨 마찬가지로 이렇게 키우면 되겠죠. 화병은 자기 마음에 들게끔 하고 조금 안 좋은 부분 잘라주시고요. 이 종류가 여러 종류가 있는데 다 이 물꽂임이 가능해요. 이런 친구들도 같이 넣어둬도 예쁘죠. 하나 있으면 넘어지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살려서 내년에 다시 확 크게 화분을 키워보세요. 올겨울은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작은 창가에 물꽂임으로 해서 한번 넘겨보시면 좋을 거예요.
물꽂임으로 앞에서 판 모든 그 관목들이나 이런 친구들을 물꽂임을 한 것입니다. 여기 있는 종들을 자세히 보면은요, 일단은 조팝나무, 그리고 분홍 장미, 이게 조팝입니다. 조팝도 종류가 많죠. 예쁜 조팝인데 아까워서 제가 살렸습니다. 지금 마삭줄도 한번 살려봤고요. 그리고 우리가 백화등이라고 하죠. 마삭 중에서도 뭐 예쁜 것들이 많은데 요즘은 새로 나온 품종들도 워낙 많아서 일일이 뭐 그 이름을 대기보다는 전체적으로 장미 종류 뭐 이런 식으로 하겠습니다. 지금 벌써 한 20일 조금 더 지났거든요. 새싹이 나오고 있죠.
너무 신기하게 겨울눈이 텄습니다. 물꽂임에도 불구하고 조금 있으면 잎이 진잎이 지고 새로 나온 잎들을 발견할 수도 있는 곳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얘가 물꽂임 2주 지났을 때, 3주 지났을 때고요. 또 이게 뿌리도 저는 썩지 않게 하기 위해서 물을 정말 조금 주었는데 얘는 조금 많이 줬죠. 바닥에 닿이게끔 하기도 하고 조금 많이 주기도 했는데 이렇게 예쁘게 분홍 장미가 올라왔습니다.
3월 19일이 되었습니다. 이제 공사가 마무리되어서 먼저 겨울에 살린 나무들을 식재해 보았습니다. 마치 어제 아래부터 비가 와서 심자 말자 잘 살은 것 같습니다. 앞에서 보여준 나무가 3월달 되어서 이렇게 얘도 사실은 조팝나무 종류인데 나무가 잎이 더 예쁘죠. 그리고 뭐 별꽃도 옮겨다 심고 나무들이 죽은 것 같아도 생각외로 잘 살아났습니다. 기분 좋습니다. 이 나무는 배 낼 때만 해도 죽을 것 같았는데 잘 살았죠. 나중에 얘들이 꽃이 피면 다시 한번 올려도 좋을 것 같아요. 장미나 노란 장미, 분홍 장미 있는데 얘는 분홍 장미가 새순이 나서 벌써 3살 되니까 이렇게 터버렸어요. 그리고 호랑가시 차나무들, 호랑가시도 살았고요. 차나물들도 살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laughs> 너무 잘 됐죠. 원래 있던 곳에 제대로 심겨졌습니다. 기분이 좋습니다.
또 이 친구들이 꽃 피면 다시 한번 찍을 때 한번 올려볼게요. 여러분들도 갑자기 1월달이나 12월, 2월달에 집공사를 하기 위해서 나무가 죽을 것 같으면 큰 나무 중에서 일부분 이제 잘라내서 물꽂이로 해서 집 안에 두다가 다시 이렇게 3월이 되어서 물 속에서 싹을 틔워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쨌든 여기 원래 있던 자리 그대로 그 종 그대로 이렇게 왔습니다. 감사합니다.